안녕하세요. 수 라인댄스 가족 여러분. 저는 수 라인댄스의 수, 손수경입니다. 오늘 배워보실 작품은 Drives Me Crazy. 48박자 포월 댄스이시고요. 대그 리스타트는 없습니다. 그러면 먼저 섹션 1부터. 왼발부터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로 대각선 킥. 오른발부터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왼발로 대각선, 킥. 섹션 2는 왼발 사이드로, 토, 스트랩. 오른발, 크로스, 토, 스트랩. 이제 왼발부터 바인 스텝 하시면서 왼쪽으로 4분의 1 회전. 사이드, 비하인드. 포워드 왼쪽으로 4분의 1, 오른발, 브러쉬. 섹션3는 오른발 포워드, 홀드 왼쪽으로 피봇 2분의 1 홀드, 오른발 포워드, 홀드 왼쪽으로 피봇 4분의 1 홀드. 섹션 4는 오른발로 포드 셔플 브러쉬, 포드 셔플 브러쉬, 왼발로 재즈 박스 하시면서 두 번째 발에 왼쪽으로 4분의 1 회전. 크로스, 백스텝, 왼쪽으로 4분의 1 회전, 사이드 스텝 두개 더. 섹션 5는 오른쪽으로 양발 힐토힐 스위블 하시고 홀드. 왼쪽으로 양발 힐토힐 스위블 홀드. 섹션 6는 오른쪽으로. 위브, 오른발부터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로 빅스텝, 왼발 트레그, 왼발로 백, 락앤, 리커버 박자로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섹션 6 1 2 3 4 5 6 7 8 빠르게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4,5,6,7,8 1,2,3,4,5,6,7,8 1,2,3,4,5,6,7,8 오늘 배워보신 작품은 드라이비스미 크레이지 였구요 저희 수 라인 댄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